자, 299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를 계산을 하라는 얘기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분수에 곱하기와 나누기죠. 자, 분수니까 약분을 해야 되거든요. 따로따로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루트 2, 루트 A. 얘는 루트 3, 루트 B. 이렇게 볼 수 있죠? 어차피 곱하기니까. 얘는 루트 B고요. 얘는 자, 루트 4는 2죠. 2, 다음에 루트 A. 얘는 곱하기를 고치면 분모 분자가 뒤집어지겠죠. 그래서 얘가 위로 올라가서 루트 6, 루트 A. 얘가 밑으로 내려와서 루트 5, 루트 B. 또 곱하기를 고치면 또 바뀌죠. 루트 2, 루트 B. 루트 3, 루트 A. 이렇게 놓고 일단 약분부터 좀 해봅시다. 분모랑 분자랑 약분 되겠죠. 일단 B, 루트 B 요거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요. 요 루트 A도 없어지네요. 그리고 또 여기 루트 A 없어지고요. 루트 B 없어지죠. 그럼 헷갈리니까 일단 모아봅시다. 자, 쭉 모아보면 분모끼리 분자끼리 다 곱하면 되죠. 자, 분모는 2가 있고요. 얘네, 자, 얘하고 얘 곱하면 3이 되죠. 그리고 루트 5가 있습니다. 분자 올라가면 얘는 둘 곱하면 2가 되고요. 그리고 루트 6이죠. 곱하기 루트 6 이렇게 약분되고요. 얘는 이제 결론은 3 루트 5 분의 루트 6이죠. 분모를 유리화 하시면 되죠. 분모 분자에 루트 5를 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얘는 요 곱하면 5니까 5, 3, 15, 15분의 얘는 루트 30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